안녕하세요, 지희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용실에서 파마를 해보겠습니다. 파마하기 전 제 머리 모습이 자랑스럽죠? <laughs> 아니, 그래도 멋있죠? <laughs> 머리 상하지 말라고 영향을 주고 있어요. 영향. 파마를 말고 있어요. 저는 파마를 말면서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너무 근데 저 게임 좋아해서 너무 좋아요. 중화제를 뿌리고 있어요. 저는 이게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 중화제를 골고루 뿌려줘요. 중화제를 한 번 더 뿌리는 중. 머리 파마가 거의 다 됐어요. 풀어볼게요. 뿅! 라면처럼 꼬불꼬불 잘 나왔네요. 풀고 있는 중. 점점점. 머리가 빠글빠글합니다. 미용실에서 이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요. 짜잔! 제 모습이 어떠나요? 머리 감기 전에 영양 한번 해줬어요. 저는 머리 감는데 미용실에서 제일 좋아요. 그리고 너무 시원하다. 이거 눈에 들어가지 말라고 붙여줬어요. 머리 자르기 전에 이마에다 이거 날 투명 이거 붙여줬어요. 머리 들어가지 말라고. 이제 머리를 자를 거예요. 어떻게 변신할까요?
변해가는 것 같죠? 머리 자르니까 거의 다 마무리 돼가고 있어요. 저도 기가 됩니다. 짠! 완성 어때요? 잘생겨졌나요? 머리를 예쁘게 만져주고 있어요. 살며시. 그럼 전 이만 안녕. 제 파마 영상이 멋졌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기 전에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. 안녕. 파마머리 멋지다.